자, 이번에는 미분계수 성질, 어, 미분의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인데, 음, 한번 문제를 보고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고 문제 풀자. 일단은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부터. 자, x가 이로 갈 때거든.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이 현재 사라고 존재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 넣으면 어떻게 돼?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이 넣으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이 넣으면 에프 사 빼기 사가 영이 되려면 오케이. 에프 사가 사가 돼야 사 빼기 사는 영이지. 그죠? 에프 사가 사란 걸 일단 첫 번째 알았고, 그 다음 자, 여기서 먼저 이제 선생님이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 에프 프라임 A, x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 x가 a일 때 미분계수, x가 a일 때 미계수, x가 a일 때 순간변화율, x가 a일 때 변화율 다 똑같은 말이라 했지. 이거를 정의, 수학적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 그지? 두 가지가 있거든. 어떻게 되더라 혹시? limit 증가 부분은 영에 가깝게, 분모는 x 증가량 h 분의, 분자는 에프에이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그죠? 그림으로 해서 했던 거 설명 기억나지? 일단은 일단 외우자. 도함수 정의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쓰는 거야, 그지? 또는 한 개 더 있지. limit x가 a에 가까이 갈 때 x 빼기 a분의 뭐 분자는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다, 그지? 그래서 모양이 몇 가지? 두 가지고 둘 다 뭘 의미한다 지금? 그죠? 어, 에프 프라임 A를 의미하고 있다, 그지? 요 표현은 정말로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꼭 좀 기억합시다, 제발. 됐지? 어, 됐죠? 그래서 또 구조도 기억해야 돼. 구조는 자, 어, 구조를 보면 여기 가운데 H, H 어떻다? 같고 빼기가 돼야 되고 요 A, A가 돼. 같지? 그때 분자의 오른쪽에 있는 A가 F 프라임 A 주인공 A가 되는 거다, 알겠지? 요 A랑 같죠? 그 다음에 요 표현일 때는 요 엑스엑스 어떻다? 같고 에이에이 같고 가운데 부호가 뭐 빼기 빼기일 때 또 마찬가지 분자의 오른쪽 그 A가 주인공이 된다. 두 가지 표현 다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그치? 그러면 자, 아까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요 부분에서 영분의 영꼴이 그지? 극한값이 존재하는 조건이니까 x 대신 이 넣으면 영, 어, x 대신 이 넣으면 에프 사가 될 거고 에프 사 빼기 사가 영이다 해서 에프 사 값이 사가 나왔어. 그지? 근데 요 모양이 이 구조가 지금 현재 이 구조가 뭐랑 비슷하지? 지금 도함수 정의 중에 얘랑 비슷하지. 그죠? 근데 조금 다른 게 뭐야? 지금 사가 지금 나와 있잖아. 여기 F 뭐가 와야 되는데. 근데 보니까 우리가 뭐지? 사가 누구랑 같다? 에프 사랑 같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써도 된다? 그쵸? 에프 사라고 써도 된다. 그지? 그러고 나면 모양이 어때? x제곱 x제곱 같지? 이렇게 같아졌지? 요거처럼 똑같아졌네. 빼기 빼기고 에프 사, 에프 사, 에프 사, 사 똑같네. 그죠? 그럼 얘는 한마디로 뭐야?
분자의 누구? 오른쪽 거. 오케이. 어, 주인공이 되면서 이렇게 되네. f prime 사도 얼마? 결과 사란 걸 알 수 있네. 그죠? 이 부분을 만들 줄 알아야 된다. 그지? 그래서 항상 요 조건이 뜨면 몇 가지? 두 가지가 나와. 함수값이랑 f prime. 오케이. 미계수 두 개 나온다. 알겠지? 근데 자, 자기는 이제 로피탈 써도 돼. 살짝 보세요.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얼마? 이엑스 분의 분자 미분하면 f 미분했는데요. 그지? 근데 x가 아니니까 x가 아니지. x제곱이잖아. x가 아닐 때 항상 뭐라고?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하랬잖아. 그지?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엑스. 뒤에 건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이고. 그지? 그래 놓고 다시 이 넣으면 사분의 여기 이 넣으면 f prime 사 곱하기 사는 얼마? 사다 해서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 어, 사, 사 약분되고 f prime 사는 사. 오케이. 요거랑 어떻다? 결과가 똑같지. 그죠? 어, 로피탈 쓰면 편하다. 일단 일단 기억하시고. 그래서 일단 이 문제 다시 돌아가서 구해놓은 조건은 두 가지네. 그지? 어, 이제 문제를 풀 건데, 문제를 보니까 어, 얘 부분, 이 부분은 구조가 누구랑 비슷하지? 그죠? 어, 구조가 이 구조랑 비슷하다. 그지? 근데 이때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있지. 요 갈로 부분, 요 x 증가량이잖아. 그지? 요거 빼기 이거 했을 때 뭐랑 분모랑 어떻다? 같다. A 더하기 h 빼기 a 하면 h 맞잖아. 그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요거 사 더하기 삼 에이치 빼기 사 빼기 h 해볼까? 사 더하기 삼 에이치 빼기 사 더하기 사 플러스 h가 되지. 약분되고 사라지고 얼마? 어, 얼마야? 사 에이치네. 그래서 분모가 뭐가 돼야 돼? 오케이. 사 에이치가 되려면 억지로 사를 곱해. 아, 사를 나누는 거지, 실제로. 그럼 곱하기 뭐 해주면 된다? 사 해주면 문제가 없잖아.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음, 이만큼 이 부분이 뭐, 이 부분이 한마디로 뭐가 된다고? f prime 사야. 알겠지? 오케이? 어, 사가 주인공이야. 이렇게 h 증가 부분은 의미가 없다 했다. 그죠? 그렇게 되고 곱하기 누구? 사. 그지? f prime 사는 얼마? 구해놨잖아. 아까 사였지. 그럼 사 곱하기 사 하면 얼마? 십육이 답이다. 알겠지? 됐죠? 어, 여기서 다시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요 알맹이 안에 있는 부분, 여기 x값이거든. 요 x값, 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뺐을 때 그 증가량이랑 분모랑 어떠해야 된다? 같다. 그러면 이제 모양이 같아진 거고, 모양 맞추기가 된 거고, 주인공은 누구? 항상 h가 주인공이 아니고 누구? 요 사가 주인공이 나겠지. 음, 그래서 모양 맞추기를 할 건데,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보세요. 요 앞에 거 사 더하기 삼 에이치에서 사 빼기 h를 빼면 뭐가 되지 지금? 그치, 사 에이치가 되잖아. 그죠? 그래서 분모에다가 억지로 사를 써.
곱하기 나누기 사를 했으니까 뭐 해주면 돼? 곱하기 사 해주면 문제가 없고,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이 통째로 뭐가 되는 거야? 한마디로 에프 프라임 사가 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렇게 기억하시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알겠죠? 이 도함수 정의 꼭 좀 기억해야 된다. 알겠지? 여기. 음, 됐지? 오케이. 수고했습니다.